X 두 집합 X, Y인데 X에서 Y로의 함수래. 그러면 제한된 정의역과 공역이 주어졌을 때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일대일 대응 함수가 될 A하고 B 구하라는 문제야. 그러니까 제한된 범위에서의 문제는 그래프를 그려주는 게 가장 좋아. X축, Y축. 그러면 일, 이, 삼, 사, Y도 일, 이, 삼, 사. 그러면 요만한 박스, 얘가 정의역과 공역을 표현하는 박스가 될 거야. X축, Y축 포함해서. 자, 우선은 영하고 이 사이에선 이분의 일 x라는 함수가 그려질 거야. 그치? 맞아요? 자, 이분의 일 x라는 함수의 그래프는 원점 지나면서, 그치? 음, 이 집어넣으면 이 일이니까 자, 그래프를 그릴 건데 들어가고요. 이는 못 넣으니까 여기는 뽕 뚫어 넣을 거야. 선생님 말 이해 가요, 얘들아? 영에서 이까지는 이런 식으로 이분의 일 x가 될 거야, 얘들아. 그쵸? 오케이? 그리고 나서 이하고 사 사이에서 일 차 함수 하나가 더 들어갈 건데, 일 차 함수가 들어갈 건데 얘네들을 합쳐서 일대일 대응 함수래. 그럼 벌써 음, 요만큼은 쓴 거야. 그럼 남은 공역만 볼까, 얘들아? 남은 공역. 공역과 정의역은 요러한 박스가 되는 거 맞아? 그쵸? 그럼 여기에 들어가서 일대일 대응이 되려면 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든가. 자, 이 일을 지나면서 사 사를 지나는 이런 형태가 되거나, 그치? 혹은 이 사를 지나고 사 일을 지나는 이런 직선, 이 둘 중에 하나가 돼야지 일대일 대응 함수가 완성이 되는 거야, 얘들아. 그치? 근데 여기서 A가 음수래. 그 얘기는 기울기가 음수란 뜻이지. 그럼 뭐만 된다는 거야? 두 번째만 된다는 얘기지. 그러니까 결국 사 일하고 이 사를 지나는 직선. 맞아요? 오케이? 그러면 기울기는 얼마야? 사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니까 어, 마이너스 이분의 삼, 이게 A가 될 거고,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X 플러스 뭐 사 일 지나야 되는 거니까 일은 마이너스 육 플러스 B. 그래서 B는 얼마가 되는 거? 칠이 되는 그런 문제라고. 그러니까 이렇게 제한된 정의역과 공역에서 일대일 대응함수가 주어지는 문제가 풀어지면 이런 식으로 박스 그려야 돼, 얘들아. 오케이?